제가 처음에 결혼할 때 나가서 살자겠는데 부모님 모시고 같이 산다는 게 제일 좋았어요. 이 상태로만 아이들도 커주고 부모님도 건강하시고 저희도 이렇게 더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지금 시험 준비하는데 귀화시험입니다. 애기 잘 키우고 일도 열심히 하고 행복하게 합니다.
처음에 시집 와서 진짜 힘들었어요. 저희는 몇 년만 좀만 애기들 클 때까지 몇 년만 고생하면은 진짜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좀만 고생하자. 사랑해. <laughs>
이 캠페인은 밭에서 식탁까지 2시간의 약속 파머스 161과 함께합니다.